입니다. 어린이는 단어와 그 의미, 특히 반대 개념을 바로 이해하지 못한다. 자, 무슨 말일까? 애들은요, 단어를요, 반대 개념을 이해하지 못한대요. 잘 못한대요. 자, 보자. As children, 아이로서, 아이로서니까 애들 때, principle은 원리란 뜻이야. 그 다음에 opposite, 반대죠. 반대의 원리는 foreign, foreigner 아니야. 음, 낯설다. 낯선. Children, 아이들은 perceive, 인지한다 라는 뜻이죠. 인지한다, 인식한다. 자, 인지한다. Words, 그 단어랑요. 여기서 이 words는 단어겠지. 그 단어의 의미를 separately, 어, 분리해서 이해한다. From each other, 서로 분리해서. 그러니까 이 단어가 그 뜻이라는 것을 잘 몰라요. It is only in later, 이서부터 that까지. 여기가 it that 강조 구문이야. It that 강조 구문. 그래서 we understood라고 했어. 우리가 이해하는 것 무엇을? 에고 여기서 이 that은 그 단어죠. 우리가 이해해. 그 각각의 individual 각각이라고 해주면 돼. 각각의 단어들을 직접적으로 이해하는 것은 오직 언제다? Development가 이제 발달 단계거든요. 이렇게 발달 단계, 발달 단계의 후반부에서 음, 이 later가 나중에라는 뜻이잖아. 그러니까 발달 단계 나중에 발달 단계, 그러니까 발달 단계 후반부. 그게 무슨 말이야? 이제 나이 좀 들어서 그 얘기야. 그래서 발달 단계 나중 발달 단계가 되어야만이 only 되어야만이 이해할 수가 있다. For many children, 아이들에게 많은 아이들에게 예를 들어서요. It 그래서 it은 가주어, 다음에 여기 that은 진주어. 자, not clear니까 명백하지 않다 그랬어. Right, 오른쪽이 opposite, 반대다. Left, 왼쪽에 반대다라는 것은 많은 아이들에게 이렇게 명백하지가 않더라. Vivid, 이게 생생한이란 뜻이야. 생생한 example of this, 이것의 아주 생생한 예시가 be seen, 보여진다. 수동태죠? When, 언제 보여진다. 아이들이 learn, 배울 때. 타는 거죠, 이거. To ride, 타는 것. 뭐를? 자전거. 자전거 타는 것을 배울 때 이제 명 생생한 예시가 바로 여기에 있다라는 거죠. 자, 어떤 예시가 있을까요? 만약에 부모님이 이제 말했어. 아이들에게 간접 목적어겠지. Tell이 나왔으니까 tell은 사형식이니까 간접 목적어. 아이들한테 이렇게 얘기했어. Don't go to the left. 왼쪽으로 가지 마라고. 음, 왼쪽, 왼쪽. 애기들이 야, 왼쪽으로 가지 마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는 왼쪽으로 가지 마 그러면 오른쪽으로 틀지. They 부모들은요.
부모들은요, often find, will find, 알게 돼. 음, 뭘 알게 되니? That. Child, child, 아이가요. 계속 continue ing, continue to 부정사 다 되죠. 계속해서 타, 어, right ahead는 곧장 앞으로, 곧장 앞으로 계속해서 타고 가거나 그리고 not automatically 자동적으로 turn to, turn이 이제 돌다잖아, 돌다. 그죠? 돌다. Right 오른쪽으로 도는 것을 어, 볼 수가 없어요. 어른들은요. 그러니까 부모들은요. 이게 무슨 말이야? 애들이 안 한다는 거죠. 계속 앞으로 가거나 자동적으로 오른쪽으로 틀지를 않더라. 왜냐면은 이 왼쪽에, 그러니까 엄마가 뭐라 그랬어? 어느 쪽으로 가지 말랬어? 왼쪽으로 가지 말라 그랬잖아. 왼쪽이 이쪽이고 그 반대가 오른쪽이라는 개념을 몰라서 그래요. 연결이 안 돼서. The same. 자, 같은 원리가 the same이니까 같은 것이라고 해주면 되겠지? 같은 것이 적용된다. 적용된다. To the logical connection. 논리적 관계라고 해주면 돼요. 논리적 관계. Between yes and no. 엄, 그, 저기, 예와 아니요의 그런 논리적 관계에서도 적용이 된다. As가 뭐뭐 하듯이 하면 되죠. 어, 뭐뭐 하는 대로, 뭐뭐대로, 뭐는 뭐뭐 대, 뭐뭐 같이. Perceived 피피거든. 인식되다야죠. 인식되는 by parents. 부모에 의해서 인식되는 대로 yes나 no의 논리적 관계에서도 적용이 된다. 그러니까 부모는 yes, no의 관계가 이제 논리적으로 잘 적용이 되는데 자, 애들 봐봐. 애들은 그게 잘 안 돼. 자, when we were children. 자, 우리가 애기였어. 그리고 were told 들었어. 이게 들었다야. 자, 뭐라고 들었어? 예를 들어서 중간에 꼈으니까 no, 안 돼. 자, no 나왔죠? Yes or no. 그지? No, 안 돼. Don't eat. 먹지 마. With your hands. 손을 먹지 마. 자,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자, 우리는요. Confused. 이거 혼란스러운이야. 혼란스럽다. 혼란스럽고요. Didn't know. 몰라요. What our parents. 우리 부모가 expect가 기대하다지. 기대하다. From us. 우리로부터 what 무엇을 기대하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뭐라는 거야. 어? 하지 말래. 뭘 하지 말라는 거야. 이제 애들 입장에서 이렇게 되는 거지. Our confusion. 자, 우리의 혼란은 주어죠. About whether. 자, whether부터 not까지 괄호를 쳐야 돼. 인지 아닌지 이런 뜻이죠. 우리가 계속해서 먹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리고 만일 그렇다면, 그렇다는 건 뭐야? 계속 먹는 거겠죠. 계속 먹는다면 how 어떻게 먹으라는 건지. 자, 이렇게 아이들의 그 혼란 속의 내용이 바로 이런 것들이었던 거야. 알겠죠?
Only later, 나중에서야 라는 뜻이겠지. 나중에서야. 그러면 여기 only가 나왔는데 전에 얘기했죠. only는 부정어예요. 부정어. 그래서 여기에는 지금 무슨 일이 벌어졌다? 부정어 도치가 일어났다. 도치라고 하는 것은 동사와 주어의 자리가 바뀌는 거죠. 그래서 주어가 먼저 오고 뒤에 동사가 온 거야. 그럼 이제 물어볼 수 있겠지. 이 did는 뭐냐고. 이건 의미 없음. 도치 때문에 나온 조동사야. 그러니까 얘는 이제 여기다 이렇게 냅둬. 해석하지 않아도 돼. 과거라서 did라고 한 거고요. 자, 나중에서야 우리가 이해했다. 이 말이야. 나중에서야 우리가 이해했다. 뭐를요? 연결. Connection이 연결이잖아. 연결을 이해했고 understand 이해했다는 거야. 네. We 우리가 should continue eating. Should는 해야 한다지. 계속해서 먹어야 한다는 걸 이해했고요. 뭐 이해했어요. 그런데 이해는 했는데 but not A, but B죠. 뭐가 아닌, 우리의 손이 아닌 fork와 나이프, fork 또는 나이프가 아니라 스푼, fork 또는 스푼을 가지고 먹어야 된다라는 것을 이제 이해한다는 거죠. 나중이 되어서야, 나이가 좀 있어서야. 아시겠죠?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